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국산 게걸무 씨앗의 귀한 영양을 담은 나복자유 오일. 지금 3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선택, 180ml 용량으로 풍성하게 즐기세요. 4위입니다. 자연의 달콤함을 담은 건포도. 신선함이 가득한 간편과일을 놀라운 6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390원에 건강한 간식을 즐기세요. 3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국산 표고버섯, 산지 직송으로 만나보세요. 참나무 원목에서 자란 자연건조 표고버섯을 특별 할인된 가격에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꿀벌의 선물, 꿀스틱 25매. 손에 잡기 편한 원형 손잡이와 250g의 넉넉한 용량으로 꿀의 풍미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8,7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 웅진 빅토리아 탄산수 6종 24캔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플레인, 레몬, 자몽 등 다채로운 맛으로 기분 좋은 상쾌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20% 할인.